제이브를 만난 유이는 용의 보주를 훔쳤던 걸 사과했다.
제이브님, 약속대로 용의 보주를 가져왔습니다. 훔쳐간 사람도 데려왔고요.
오, 그럼 저 꼬마는 내 분노를 풀기 위한 산재물이군.
제물을 바쳤으니 <laughs> 나머지들은 용서한다는데?
잠시만요, 제이브님.
내가 왜 하찮은 좀도둑의 변명을 들어야 하지?
보물을 허락 없이 가져가서 죄송해요, 제이브님. 하지만 엄마 아빠가 그랬어요. 제이브님이 우리의 수호신이라고. 용의 수호신이라면 우리 마을을 구해줄 수 있다고 했어요.
뭐?
우리 엄마 아빠는 진짜 엄마 아빠는 아니었지만 고아가 된 저를 진짜 자식처럼 생각해주신 분이었어요.
피난민들이 용의 사원으로 온 건 제이브님을 귀찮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자신들을 구해줄 거라고 믿었던 거죠. 세븐나이츠 제이브가.
제이브님, 당신은 어린 시절 사원에 버려져서 인간을 꺼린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이 곤경에 빠진 이들을 모른 척한다면 부모를 잃은 아이들이 더 많이 생길지 몰라요.
맞아. 널 버린 사람들은 네 힘을 감당할 능력이 없으니 그런 거겠지만 너한테는 이들을 지킬 힘이 있잖아.
제이브님, 유이의 양부모님은 마물들의 첫 침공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유이는 남은 사람들이라도 구하고 싶었던 거예요. 무서운 세븐나이츠 제이브님의 비위를 거스르면서까지요.
이야기를 들은 제이브는 한참 하늘을 올려다보며 생각에 잠겼다. 마침내 생각을 정리한 제이브는 유이의 머리를 헤집어 주었, 헤집어 주었다고?
저기, 제이브님?
하, 알았다, 알았어. 너희가 이겼다고.
<laughs> 용의 보물을 훔치고 살아남은 최초의 인간.
그 말은...
용서하겠다고.
제이브님!
세븐나이츠다운 너그러운 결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이브님.
에반이라고 했나? 신세를 졌다.